시편 121편 말씀입니다. 시편 121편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시편 121편. 성경이 없으신 분은 뒤에 화면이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우리 전후 좌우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켜주십니다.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아름답고 복되게 지키시는 줄을 믿습니다. <laughs> 네, 우리는 계속해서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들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묵상하고 있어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는 아마도 바벨론 지역에서 예루살렘을 사모하며 쓴 것이거나 바벨론에서 풀려나서 예루살렘으로 걸어가면서 쓴 내용의 시편의 모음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 내용이 굉장히 다양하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그들이 갖는 마음의 결단, 그들이 갖는 하나님께 토로하는 삶의 정황들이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과 같이 이 사람, 특별히 시편 기자의 삶이 굉장히 큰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었다면 오늘 그 고난의 내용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응답을 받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이 시편의 구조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 시편은 1절과 2절에 독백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기 앞에는 독백으로 돼 있고 뒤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게 뭐가 달라졌어요? 주어의 인칭이 달라졌죠. 갑자기 목사님 국어 시간 하고 있죠. 주어의 인칭이 달라졌어요. 처음에 이 사람은 독백으로 이 내용을 시작했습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독백으로 시작했다가 그 뒤에는 이 기도하는 사람에게 누군가 말을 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나 자신이 문제에 대해 생각해봤고 처음엔 나 자신이 시선을 들었지만 나중에는 누군가 나의 삶을 향해서 무언가 말을 걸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매우 놀랍고 아름다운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특별히 이 시편 기자가 독백으로 이것을 시작하는 것, 독백 자체가 얼마나 또 외롭습니까? 그죠? 독백 자체, 독백 혼자 자기에게 스스로 질문하고 혼자 자기 자신이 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황 자체가 굉장히 힘든데, 오늘 이 사람이 부르짖고 있는 이 외마디 비명과도 같은 독백은 참 우리 모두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가 내 도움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내 주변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거죠. 내 상황을 알고 있는 사람도 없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그 누구도 나의 편이 되어줄 수 없는 철저한 단절과 외로움, 고독과 절망이 오늘 이 시편 기자의 삶에 그대로 녹아 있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내 주변에는 도움도 없고 나는 완전히 단절된 것만 같은 독백 속에 이 사람이 한숨 지며 노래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눈을 들어서, 자신의 눈을 들어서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사물을 관찰하게 되는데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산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고 높고 웅장한 자태를 뽐내며 언제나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산을 바라보며 그는 그 산을 만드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도 저렇게 변하지 않으시겠지. 하나님도 저 산처럼 당당하고 저 산처럼 든든하시겠지. 하나님께서도 영원히 변치 않으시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는 그 산을 바라보며 내 삶의 도움은 저 산을 만드신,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위대한 전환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문제에 집중하고 우리 자신의 상태에 집중하고 우리가 헤쳐나올 수 없는, 도저히 찾을 수 없는 해결책을 찾고자 우리의 삶을 다 드린다 할지라도 우리의 삶에는 그 어떠한 개선이나 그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기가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을 들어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우리가 받을 수 없는 도움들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때 우리는 놀라운 믿음의 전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자연보다 위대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그 어떤 아름다움보다 아름다우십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그 어떠한 과학보다 지혜로우십니다. 하나님은 그 어떠한 문제보다 강하고 능력이 있음을 그가 처음으로 목도하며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의 지혜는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믿음 그 자체도 온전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눈을 들어, 믿음의 눈을 들어 저 산을 바라보며 저 산을 만드신 하나님께 나의 진정한 도움이 있음을 고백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제가 처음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처음에 독백으로 시작된 이 시편이 누군가 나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말해주는 위대한 응답으로, 위대한 전환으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이 독백이 끝나고 나타나는, 우리에게 증거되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은 다른 분이 아니라, 따라해 볼까요? 지키시는 분. 예, 그 하나님은 지키시는 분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3절에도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로다. 4절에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5절에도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7절에도 너를 지켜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8절에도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이렇게 하나님이 무언가를 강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강력한 내용이 매 절마다 선포되고 있는 시편은 굉장히 드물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사람이 자신의 도움을 얻지 못하고 스스로 독백하다가 믿음의 눈을 들고 산을 바라보며 그 산보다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도움이 있음을 선포하고 나아갔을 때 그가 받게 된 놀라운 응답은 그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응답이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지키심에 대해서 이 사람은 세 가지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사람이 들려주는 하나님의 지키심은 그분이 우리를 성실하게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성실하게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이번에 우리가 월드컵 할 때 보니까 대한민국의 유일한 소망이 있었죠. 그죠? 대한민국이 축구를 잘 못했는데 유일한 소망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셨죠. <laughs> 하나님 말고 <laughs> 하나님 다음에 우리 한 명 소망이 또 있었어요. 누구였냐면 우리 골키퍼 조현우 선수, 그죠? 예, 조현우 선수가 굉장히 성실하게 그 한 번 경기만 아니라 세 번 경기, 물론 진 경기가 두 번이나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문을 지켜주었다는 것이죠. 무언가를 성실하게 지켜낸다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때 어떠한 모습으로 지키시는가를 이 사람은 어떻게 표현해 주냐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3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4절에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 졸지 않는다. 하나님이 잠깐 딴 생각을 해서 놓치지 않는다. 하나님이 정말 주무시지도 않는다. 하나님은 너가 발을 잘못 딛는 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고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너를 붙들어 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하나님 지키심의 성실함을 이 사람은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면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반론을 제기합니다. 목사님, 저는요 하나님 지키심의 성실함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지나가다가 사고 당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방심하다가 문제가 발생했거든요. 저는 저 자신을 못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이렇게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지켜주신다고 했는데 왜 제 삶에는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수많은 우리 성도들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키심은 여러분을 그 어떤 고통도 당하지 않게 하시고 그 어떤 어려움도 당하지 않게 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은 그분이 우리를 훈육하고 양육하는 방식 안에서 그분이 원하시는 내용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좀 이따 차후에도 살펴보겠지만 하나님의 지키심을 단편적으로만 이해해서 마치 나를 조금이라도 고통을 주고 나에게 조금이라도 어려움을 주면 하나님의 지키심이 없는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고통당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지키셨습니다. 내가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더 큰 어려움과 더 큰 아픔 속에 살지 않도록 나를 지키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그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무신 적 없다. 하나님은 졸려서 눈 깜빡거리신 적 한 번도 없다. 하나님은 너를 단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너를 지속적으로 바라보시며 너가 더 큰 아픔과 나락에 빠지지 않도록 너를 지켜 보호하고 계셨다. 그분은 성실하게 너와 함께 하셨다고 이 말씀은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릴 때 이 사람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산을 보면서 생각했다고 했는데 이 산이 바로 그러한 존재 아닐까요? 산이 어디 간 적이 없어요. 그 자리에서 그대로 있었어요. 근데 누가 어디를 갑니까? 내가 어디를 가요. 그 산은 그대로 있고 모든 건 그대로 있는데 내 마음이 그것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제가 최근에 이사를 했는데 산 옆으로 이사를 했어요. 참 재밌는 게 산 옆으로 이사를 하니까 놀라운 게 산은 어떤 날은 굉장히 가까워 보이고 어떤 날은 굉장히 멀어 보여요. 구름이 조금만 끼면 산이 없는 것 같아 보일 때도 있고 햇볕이 조금만 나면 산이 이렇게 가까웠나 싶은 날이 있단 말이죠. 근데 산이 바뀐 적이 있어요, 없어요?
산이 바뀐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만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시선, 다만 그것을 생각하고 있는 우리의 마음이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성실하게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그것을 발견할 때 큰 은혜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제가 아프가니스탄에 갔었어요. 아프가니스탄에 갔었을 때 많은 은혜를 경험했는데 그때 이제 선교사님이 마지막 날 같이 기도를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신앙도 없었어요. 아프가니스탄 가기 전날까지 술을 이빠이 마시고, 이빠이 이건 참 일본 선교 기간이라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술을 왕창 마시고 전날 이 술 냄새를 풀풀 풍기면서 비행기 타고 이제 아프가니스탄에 선교 간다고 가는 거예요. 선교 간다고 가는데 거기서 참 놀라운 일들을 많이 경험하고 갔다 마지막 날 오는데 기도를 하는데, 저는 그 전까지 저의 삶이 예수님 믿으면서 뭐 어떤 도움도 받지 못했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예수님 잘 믿는 척하고 살아왔지만 어떤 도움도 받아본 적 없다. 열심히 살았지만 난 잘 된 거 아무것도 없다. 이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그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제가 아주 어린 시절 제 기억이 존재하는 그 순간부터 최근까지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고 내가 너를 다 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내 삶의 모든 내용들을 너가 이때 이렇게 됐던 건 내가 너를 이렇게 도와줬기 때문이야. 내가 너를 이렇게 인도했기 때문이야. 하나님이 내 모든 발걸음을 다 알고 계셨고 하나님께서 다 나와 함께 하셨던 것을 내가 발견했습니다. 그때 제 삶 안에 말로 할 수 없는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하나님의 지키심은 성실하신 지키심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혹 떠날지 모르겠지만 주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향해서 그분의 불꽃 같은 눈동자를 감으시면서 졸거나 주무신 적 없으시는 성실하게 우리를 지키시는 주님이신 것을 이 말씀을 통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시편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지키심은 따라해 볼까요? 능력으로 지키심. 예, 첫 번째가 성실함으로 우리를 지키신다면 두 번째는 우리를 능력으로 지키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5절과 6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에게 익숙한 이 오른쪽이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오른쪽은 언제나 능력을 상징합니다. 오른쪽은 언제나 능력을 상징해요. 나의 우편의 그늘이 되셨다는 것은 나의 오른편에서 나를 지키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분의 능력으로 나의 능력이 되사 그분이 나를 끝까지 지키신다는 것을 말하는데, 특별히 그 내용 중에 무엇이 있냐 하면 바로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시간 속에 낮과 밤이 있는데 낮에 가장 중요한 존재는 태양입니다. 낮을 낮되게 하는 존재가 태양이지요. 태양이 낮의 광명체로서 낮의 모든 것을 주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밤의 주인은 달입니다. 달이 모든 것을 주관합니다. 달이 가장 중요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근데 놀라운 것은 밤에 가장 중요한 존재 태양도 너를 해치지 못하고, 낮에 가장 중요한 존재 태양도 너를 해치지 못하고, 밤에 가장 중요한 존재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할 때 우리가 봤을 때는 우리 자신이 감히 범접조차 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운 권세, 놀랍고 영광스러운 이 위용을 갖춘 이 잘난 사람들, 그 어떤 사람들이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그 어떤 것도 나를 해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면 누구도 나를 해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경험하기 시작하면 세상 가운데서도 당당하게 살아가게 될 줄을 간절히 믿습니다. 제가 이전에 이제 신앙생활을 할 때 목사님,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 목사님 정말 독립투사 같았어요. 이 목사님이 TV 토론회에 나가가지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교회에서 말하는 소위 말한 번영신학에 대해서 비판했어요. 이 번영신학에 대해서 비판하니까 이 해당 교회의 성도들이 전화로 그 목사님을 협박했어요. 목사님 협박하면서 목사님 밤길 조심하세요. <laughs> 목사님 제가 찾아뵐게요. 칼 들고 <laughs> 막 이러면서 되게 달콤한 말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그건 하나도 안 무섭다는 거예요. 하나도 안 무섭다. 누가 나한테 천만인이 나를 둘러 진친다 할지라도 내가 누워 자고 깼으니, 수많은 사람들이 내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혹시 내가 죽어도 주님께서 내 영혼을 붙들고 계시는 것을 내가 믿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여러분을 두렵게 했습니까? 사람의 두려움이라는 것은 특징이 뭘까요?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이상하게 어떤 날은 같은 장소에서 어떤 날은 이상하게 두려움을 느끼고 어떤 날은 이상하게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다는 것이죠. 제가 저희 어머니와 함께 정릉이라고 하는 동네에 처음 이사 갔는데 이 단독주택 2층으로 이사 갔어요. 이사 갔는데 거기는 정말 이 그냥 일반인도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들어올 수 있는 집이에요. 이 방범창도 하나도 없어요. 그 잠을 자는데 어떤 날은 너무 평안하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어떤 날 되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갑자기 여기서 누가 들어와가지고 칼을 들고 들어오면 난 뭘 해야 되지? 그래서 제가 이제 무기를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무기가 뭐가 있을까? 뭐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무기를 모아서 제 옆에 다 딱 두는 거죠. 그러고 나서 또 고민을 해본 거예요. 그러면 혹시 내가 잘 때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누가 날 깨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진돗개가 필요하다. 밤새 진돗개 분양을 알아봤어요.
다음날 아침에 내가 뭐 한 거지? 내가 뭐 한 거지? 진돗개 제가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안 샀죠. 왜 사요 진돗개? 그 집에 사는 동안 저희 어머니는 너무 재밌는 건 그 집이 넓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저 결혼한 다음에 3년을 혼자 사셨어요. 혼자. 저희 어머니 하시는 말씀, 잠이 너무 잘 와 <laughs> 이러세요. 잠이 너무 잘 온다는 거예요. 감사하다는 거예요. 행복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봤을 때는 두려워해야 될 이유가 많아요. 우리가 봤을 때는 걱정, 근심해야 될 내용들이 많단 말이죠. 그런데 이해할 수 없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평강이 오는데 그것은 그분의 강한 능력의 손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능력이 그 어떤 것보다 강하고 그분의 능력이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음을 발견하면서부터 우리 안에 우리 우편의 그늘을 드리워 주셔서 낮에 해도, 낮에 가장 강한 존재도, 밤에 가장 강한 달도 너를 해치 못한다. 너는 그분의 손 가운데 놓여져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내어주지 않으신다면 그 어떤 것도 주님의 손에서 우리를 뺏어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주님의 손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러한 분이 되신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첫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를 성실히 지켜주시고, 두 번째로 주님께서 우리를 능력으로 지켜주신다면, 세 번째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십니다. 예, 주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지켜주십니다. 7절과 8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까지 지켜주시고 우리의 들어가고 나가는 것, 우리의 삶 전체를 말하는 것인데 우리의 삶 전체를 영원까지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어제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늘 이 순간까지 지켜주시는 수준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의 삶도 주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두려운 순간은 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죽음 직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재철 목사님의 책 매듭짓기라고 보면은 그 책 안에 굉장히 중요한 이 예화가 등장하는데, 이재철 목사님이 어떤 회장님 부인의 병원에 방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안 가고 싶었는데 그 회장님 부인이 암에 걸려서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시한부 인생이 되어서 이제 이 생애 종말을 고해야 되는 시점인데 목사님을 초청을 했는데 다른 목사님 올 때마다 이 사모님이 뒤도 안 돌아보고 모든 목사님 다 내쫓아다녔다는 거예요. 오지 마시라고, 필요 없다고, 나 이제 와서 교회 다니라고 하지 말라고, 나 너무 힘들다고, 다 집에 가시라고 하라고. 많은 목사님, 아주 유명한 회장님 부인이기 때문에 많은 목사님 찾아갔는데 다 거절당했다는 거죠. 이재철 목사님도 갔어요. 갔는데 거기 갔더니 똑같이 회장님 사모님이 말했다는 거예요.
미안한데 그냥 돌아가시라고 하라고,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시라고 해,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근데 이재철 목사님이 가시면서 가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예, 사모님 저 그냥 갈게요. 그런데 사모님 곧 죽어요. 사모님 이제 곧 죽어요. 그랬다는 거죠. 옆에 사람들이 많이 놀랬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너무 심한 말씀을 하셨다고 생각한 거죠. 어차피 죽을 사람인데 <laughs> 왜 저런 말을 하나. 사모님 곧 죽어요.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게 갑자기 이분이 뒤로 돌아눕더니 닭똥 같은 눈물을 막 흘리면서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저 죽는 거 저 아는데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죠? 많은 목사님들이 가가지고 살 수 있다, 희망을 가져라, 고쳐주실 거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사모님 곧 죽는다고. 이게 얼마나 위대한 얘기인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살려주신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무덤에 들어갔었죠. 죽은 지 나흘 돼서 냄새나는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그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하셔서 그가 살아났단 말이죠. 나사로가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그날은 살았는데 지금 죽었어요? 살았어요? 죽었죠. 지금 죽어 있잖아요. 육체적으로 죽어 있잖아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능력을 너무 인간적인 차원에서 내가 원하는 소망의 그림 안에서 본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은, 아, 죽어도 다시 사니까 뭐 말도 안 되는 기적이 일어날 것이고, 사람은 다 죽습니다. 제가 위대한 진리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도 죽고 여러분도 죽어요. 죽어요. 그러면 죽음 이후에는 뭐가 있어요? 성경은 말합니다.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래요. 그럼 누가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죠? 그 심판 앞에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우리의 삶을 다하여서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총체적으로 지키시고 죄 많고 자격 없는 우리 자신을 지키셔서 영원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원한 지킴이 되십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영원히 지키십니다. 우리 이 땅에서의 삶만 생각했을 때는, 우리가 봤을 때는 아, 지켜주신다, 뭐 조금 고통이 좀 경감되고 뭐 상황이 좀 호전되고, 주님께서 주시는 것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아무리 안전하고 아무리 건강하면 뭐합니까? 육체적으로 아무 문제 없고, 저와 같이 제가 별명이 뭐라 그랬어요? 저 뼈가 부러져 본 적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뼈 부러져 본 적, 무슨 말, 뼈 부러져 본 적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하나님 사랑 더 받은 거예요? 저도 속아요. 나는 뼈가 부러져 본 적이 없으니까 하나님 사랑 더 받았나 보다.
저희 어머니는 75세가 넘으셨는데 배갈라 수술해 본 적 없으셔가지고, 배갈라 수술해 본 적 없으니까 복을 많이 받았나 보다. 우리 생각의 차원은 딱 거기에 있는 거예요. 딱 거기. 누가 고통이 좀 덜하면 그 사람 나보다 나은가 보다. 고통의 총량으로 우리의 행복을, 우리의 삶의 가치를 측량한다는 것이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삶의 가장 가치 있는 순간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의 영원, 짧게 지나가는 이 생의 삶이 아닌 우리의 영원을 누가 지켜주실 것이냐. 우리의 영원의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실 거냐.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영원히 놓지 않으세요. 이게 기독교 신앙의 가장 위대한 면입니다. 우리는 넘어지고 실패해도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우리는 비록 자격 없지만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 우리를 영원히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다 마쳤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독백으로 시작했어요. 완전한 절망, 나락, 고통, 고독, 외로움 속에 사로잡혀서 어디로 가야 할런지 무엇이 내 도움이 될런지 아무것도 알지 못해서 독백하면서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혼자 노래하고 혼자 외마디 비명 같은 소리를 내지르던 오늘 이 사람 안에서 작은 믿음의 고백, 나의 도움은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이 고백이 시작되면서부터 나를 성실하게 지켜주시는 그 주님, 나를 능력으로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나를 영원히 붙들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고백하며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1인칭이라 그랬어요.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요? 2인칭이 주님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주시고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소리가 우리 가운데 들려온다는 것이죠. 기도는 바로 이런 시간이에요. 아멘. 기도는 이런 시간이에요. 주님, 저 어떡하죠? 저 너무 힘들어요. 무엇을 내 도움으로 삼을 수 있을까요? 해결책이 보이지 않아요. 저는 나락에 빠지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천지를 만드셨죠. 그런데 주님께서 그 아들을 값없이 우리 가운데 내어주셨죠. 그리고 우리에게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죠. 우리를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셨죠. 주님을 붙듭니다. 그럴 때 무슨 말씀이 들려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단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어. 그가 너를 지켜주신다. 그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 그가 너의 우편의 그늘이 되셔서 낮에 가장 중요한 광명체 태양도 너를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달도 너를 어떻게 할 수 없어. 너는 그 무엇보다 소중하게 그분의 능력 가운데 보호받고 있어. 그리고 그분이 있잖아, 너를 영원히 보호하실 거예요. 영원히 보호하실 거예요. 저는 가끔 병원에 갈 때마다 이 소아병동을 지나가면 눈물이 많이 흘려요. 정말 눈물을 많이 흘려요. 소아병동에 있는 아이들이 기도하면 다 살아날까요? 안 살아날까요?
안 살아나는 아이들도 많죠. 병원 가면은 그 고통 속에서 저는 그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보호, 가장 중요한 그 영혼을 붙잡아 주시는 가장 위대한 지킴은 무엇일까? 그의 영혼을 지켜주시는 것이다. 그의 영혼을 지켜주시는 것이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영원히 성실하게 능력으로 지켜 보호해 주십니다. 그것을 이 말씀 통해서 또 여러분 기도 가운데 응답으로 듣고 다시 한번 이 기도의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 하나 부르고 오늘.